견착은 팬튜브. 운전은 누가 뭐라 해도 팬튜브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Fancy.
아, 복, 복귀를 좀 해보고 싶다. 근데 그냥, 그냥 두 개는 이거 싸움 헤드가 너무 커가지고.
왼쪽 뛴다.
뛰어요, 뛰어요, 뛰어요. 두 명, 세 명. 풀커드. 얘네 다 봤다, 지금.
엄폐 껴요, 엄폐. 아, 또 스피드 버그야, 미친 새끼. 점프하면서 뛰댕기는 것 봐, 이 새끼.
Watch out!
확인. 와, 저거 어떻게 잡냐, 저거를? 개빠르네.
얘 딸피, 얘 딸피 기절이다.
Marked a location.
쟤 기절인 것 같은데? 아닌가? 악 벌리는 속도 봐봐, 미친놈들.
그, 그 통화를.
살리러 간다.
여기 나무 뒤.
Marked a location.
그 나무 뒤 기절, 그 나무 뒤 기절.
여기.
그 나무 뒤 아까 그 하나 뒤에 더 뛰어. 하나 뒤, 하나 뒤.
Marked a location.
여기 살리러 간다. 살리러 갔어. 살리러 갔어, 저거.
뒷놈들인가, 진짜.
Watch out!
여기, 여기.
Marked a location.
기절, 둘 다 기절. 여기 둘 다 기절.
나이스.
야, 이 요만한 버그 새끼들아.
하나 컷. 아, 쉣. 아, 나 뒤졌다, 이거.
공원도 사십칠 주네 영웅인가 보다, 이 새끼들.
적은 이곳에 있어. Location.
이거 여기 하나.
여기 나, 여기 돌.
Watch out!
거기 계세요, 펜싱님.
오케이, 오케이.
연막 깔았어요. 여기 보세요.
오케이, 감사합니다. 어, 씨. 각을 더 벌린 것 같은데?
딱 들어갔다.
예?
끝끝 바사. 아, 다 뒤져,
나이스.
이거, 이거 육뚝, 육뚝, 육뚝
그냥. 세 마리 잡았다.
Marked an enemy's death crate.
있어요.
이 닉네임 확인해보자.
인스, 인스다, 이 새끼 인소미아가 이지랄하고 있네. 나 이거 클랜방 찾아간다.
닉네임 확인해. 이거 박제하자.
아, 이거, 이거 방송 따서 나 클립 좀, 클립 좀 해줘.
박제, 박, 어.
그거. 보내줘. 이거 잡.
나이스.
이거 박제 쌉 가능.
인소미아, 인소미아 이거 닉, 네임 댓글 닉네임 달고 이러고 있네. 이에스피랑, 이에스피 망구. 벌레들이네. 여기 성인클 아닌가? 인소미아? 성인클일 텐데. 이에스피는 모르겠고.
에스피엠
일단 확인했고, 닉네임.
여기 닉네임 뭐야? 그 닉네임 그 가면서 하나씩 다 열어, 열어봐줘.
어, 이, 여기 인스다.
그거 닉네임 그거 방송에 남게.
여기 인스형.
네.
겁나
니들은 다,
육갑바 이거 한 명 드세요 이거.
Marked an enemy's death crate.
니들은 다 박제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?
이거 이거 드세요 드세요. 보스존에 있다. 막로 쪽에 유탄 쏘는데? 대구 쪽?
보스 그호자.
보스존 안에 하나 있다.
Watch out! Watch out! Watch out!
예, 도는 거 비싸 보시네. 와 뭐야, 탑, 탑 뒤에 있네. 유탄 맞았어 여기.
Watch out!
잡았어?
아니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아직 못 잡았네.
좋았어요.
하나 더 이쪽 쪽에.
Watch out!
오케이.
왼쪽으로 들어온다, 왼쪽으로.
오케이.
여기 들어온다.
적은 이곳에 있어.
와, 잘 쏜다. 일평집 대. 아, 이걸 확인했어.
다 확킬 쳤고.
뒤, 뒤에 있어. 하나 일평집 쪽에. 막정밀 먹은 거 떨궜겠다. 일단 잡고 하자, 잡고.
탔어요. 탔어요.
일평집 뒤에 하나인데? 아, 근데 나 폭발탄이 없어.
제가 좀 줄게요. 신신이 여기.
유탄으로 싸워, 유탄으로. 둘 이상인 것 같은데. 일평집 안에도 있다. 폭 있으면 폭 가봐. 쟤 폭 간다.
유탄, 유탄 한 대, 유탄 한 대.
조심.
컷, 컷, 컷.
미, 어, 죽었다, 죽었다. 나이스.
컷.
이거 육가방이요.
다 챙기고 복귀 뛰자.
응.
하고 있어봐. 난 인스 클랜 문의방 좀 갔다 올게.
오케이.
방금 잡은 애 공은 육십 줬어요.
나이스, 나이스.
내 시체 이- 막 십사 정밀 하나 떨궜을 거거든. 애들 거 먹은 거? 먹어보러.
오케이, 오케이.
네. 어?
그거랑 내가 따로 떨군 건 없어? 막 십사 정밀 말고?
네.
육 배낭, 육 배낭.
육 배나? 오케이.
만난 팀들이 다 스피드였어.
어.